안녕하세요. 한국전기안전공사의 다채로운 소식을 전해드리는 뉴스 에디터 오윤입니다. 여러분, 벌써 구월이 찾아왔어요. 사월 별별 뉴스를 시작해 봄, 여름을 지나 가을도 함께할 수 있어 정말 기쁜데요. 이 기쁨을 이어 한국전기안전공사에서도 기쁜 소식들이 찾아왔다고 하네요. 만나러 가보실까요? 처음 전해드릴 소식은요. 한국전기안전공사에서 신임 관리자를 위한 KESCO MBA 교육이 팔월 사일부터 진행됐다고 하는데요. 전기안전인재개발원에서 열리는 KESCO 엠비에이는 신임 관리자로서의 자세와 역할 등의 기본 역량, 조직 문화, 코칭 리더십 등의 정책 역량 등 교육을 통해 공사의 미래를 이끌어갈 경영 관리자로 거듭나기 위한 특별 과정입니다. 팔월 사일부터 시작된 교육은 사 주를 거쳐 진행되었다고 하는데요. 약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 공사의 비전과 경영 전략 등을 되짚고 경영에 대한 집중 교육을 통해 신임 관리자로서 필수 역량을 다질 수 있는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교육에 참여한 열여덟 분 모두 고생 많으셨어요. 신임 관리자가 되신 걸 축하드립니다. 아, 조만간 진지극장에 이분들이 나오는 건 안 비밀. 지난 팔월 칠일부터 팔일까지 양일간 임원님들은 물론 본사 처실 원장님들, 그리고 전국의 사업소장님들까지 총 백이십여 분들이 본사에 총집합하셨다고 합니다. 혹시 미리와 지키 여름휴가 간 사이 무슨 일 있었나요?
나도 몰라.
본사에 만난 거 있나?
여러분, 남화영 사장님의 경영이념 기억나시나요? 바로 사람 존중 열린 경영이죠. 경영이념 실천을 통해 전사적 역량 결집과 소통의 장 마련을 위한 하반기 사람 존중 열린 경영 실천 연찬회가 열렸습니다. 양일간 열린 이 자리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공사의 상반기 이슈와 추진 중인 정책과 사업을 집중 점검하고 하반기 준비를 위한 참석자들 간 소통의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지금 야구의 열광이잖아요. 우리 케스코에도 다양한 구단의 야구 팬들이 당연히 있겠죠. 뜨거운 여름이 가기 전 막바지 열띤 응원을 위해 KESCO 가족들이 야구장으로 모였다고 하네요. 그 현장 보러 가실까요?
와, 현장에 계신 모든 분들의 열기가 여기까지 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야구는 뭐니 뭐니 해도 직관이죠. 다음은 알아두면 쓸모있는 소식 작은 별 뉴스입니다. 최근 크고 작은 개인정보 유출 사고가 계속되면서 개인정보 보호에 대해 불안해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항상 조심은 하고 있는데 걱정될 때가 많습니다. 에이아이 등 신기술이 발전하면서 개인정보에 대한 중요성 역시 나날이 커지고 있는 이때 지난 팔월 일일 한국전기안전공사는 개인정보보호협회로부터 개인정보보호 인증마크를 신규 취득했다고 밝혔습니다. 개인정보보호 인증마크는 사내 홈페이지와 시스템 전반의 개인정보보호 수준을 평가하고 심사를 통해 부여된다고 하는데요. 공사 홈페이지는 이번 인증에서 개인정보의 생명주기, 개인정보의 관리적 보호조치, 개인정보의 기술적 보호조치, 개인정보의 물리적 보호조치 등 총 네 개 영역 육십 개 항목의 심사를 통과했다네요. 개인정보 보호관리 역시 꼼꼼하게 해주는 우리 공사 든든합니다. 팔월은 뿌듯한 소식이 많은데요. 지난 칠월 말경에 발생한 영암군에 위치한 에이치디현대 삼 호에서 발생한 변전소 화재에 우리 공사의 신속한 대처와 지원으로 빠른 시일 내에 복구를 성공했다고 하는데요. 이에 에이치디 현대 삼 호 김재일 사장님이 직접 김영일 전남서부 지사장님께 감사 편지를 전하셨다고 합니다. 당시 변전소 화재로 전력 공급이 중단되고 설비 피해도 발생하는 위기 상황을 맞았는데요. 전남 서부지사의 전 직원들이 현장 조사, 전기 설비에 대한 종합 안전진단 및 복구 설비의 사용 전 검사를 지원하며 조속한 복구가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안전을 위해 힘써주신 전남 서부지사 직원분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은 대구 경북본부 소식인데요. 지난 팔월 칠일 대구 엠비씨 창사 육십이 주년 기념식에서 감사패를 수여받았다고 합니다. 대구 경북본부 검사부는 평소 체계적인 전기설비 검사와 선제적 안전조치를 통해 방송이 티비로 송출되기 위한 필수 전력 인프라의 안정성을 높이는 데 이바지한 것으로 평가받아 감사패를 수여받았다고 하네요. 뿐만 아니라 그동안 긴급상황 대응 체계 구축, 노후 설비 개선 자문 등 다방면에서 적극적인 협조를 했었다고 하네요. 보이지 않는 모든 곳에서 안전을 챙기는 우리 KESCO 여러분 모두에게 박수드립니다.
여러분, 별별뉴스 소식만 듣기에는 아쉬우셨죠? 가을, 겨울, 큰 거 옵니다. 십 년 전 한국전기안전공사를 뜨겁게 달군 대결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바로 식객 요리 대회입니다. 그리고 십 년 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식객 리턴즈. 과연 이번엔 누가 KESCO의 식객이 될지 너무 기대되는데요. 미리, 지키, 우리 같이 구경하러 갈래?
잠깐만, 우릴 빼고 요리 대결을 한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나도 십 년을 기다렸다고.
지키, 당장 참가 신청하자.
여러분, 다가올 구월 팔일부터 삼 일간 세종대학교에서 이천이십오 전기안전 컨퍼런스가 열립니다. 전기안전 컨퍼런스는 기존의 대한민국 전기안전 대상, 전력설비 안전과 진단, 기술연구, 사고조사 등 각 부문별로 나누어 진행됐던 여러 행사가 전기안전 컨퍼런스라는 이름으로 통합 개최하는 건데요. 행사 첫날인 팔 일에는 전기안전 유공자를 위한 포상과 연대회장인 대한민국 전기안전 대상을 시작으로 이어 구 일에는 사고조사 세미나, 전력설비 안전성 향상 대회 및 국제전기안전 세미나가 함께 열립니다. 특히 대한민국 전기안전 대상은 공사 유튜브로 생중계될 예정이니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뜨거운 팔월을 마무리하며 저희는 구월에 별별 소식과 함께 별안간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구월도 모두 안전하세요.